Manners maketh man.
믿지 말라고 차피가 자기를.
왜?
야, 차피야, 너 또 편집 안 하고 내면은 또 지안이가 지워달라 그런다. <laughs> 진짜. 자, 어우, 분위기 진짜 좋아. 세인트 아머 서울. 세인트 아머 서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유진이, 아, 지안이. 예, 본명은 유진이고 활동 이름은 지안이에요.
지안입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내 방송에는 처음 나온 건 아닌데 유튜브 라이브에서는 처음.
음, 맞아. 자, 들어오시죠.
자, 따라가 보도록 하죠.
아, 너무 잘생기셨어요, 근데.
아, 우리 유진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진짜 잘생겼어요.
아니, 일단 정식으로 인사를 한번 하고,
네네.
네.
여기는 이제 우리 지안이의 굉장히 친한 동생.
예.
옛날에 학교를 안 갔어. 옛날에 사회적 문제를 일으켰던, 학교를 너무 안 가서 사회적 문제를 일으켰던 우리 량현량하의 량하.
춤신, 춤신.
예, 동생 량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추억의 가수. 슈가맨에 나와야 될 텐데 여기에 나와 있네.
맞네.
저 시간에 나왔어요, 저희.
나온 적 있어?
예, 저희,
아, 진짜로?
나왔었어요.
예, 첫 번째, 예, 시즌 때, 그때 역대 저희가 3위 했어요.
아,
기억해 주시는 분들도. 예.
나왔었구나.
예.
몰랐어, 오빠?
아, 난 한국에 없었으니까.
아, 예.
아, 맞다.
우리 지연이 어서 오고, 여기는 이제 영화 함정, 조한선 씨, 마동석 씨와 열연을 펼쳤던, 여주인공으로 열연을 펼쳤던 우리 지안. 예, 친한 동생이에요. 벌써 우리가 몇 년 됐지?
엄청 오래됐죠, 오빠.
한 28살 때 처음 만났으니까 14년.
우리, 오빠, 우리 나이
어. 아니, 아니, 근데 아, 진짜 부끄러워가지고.
선물이 있다고요? 왜 부끄러워요?
아니, 너무 잘생겨가지고, 진짜.
이런 거, 뭘 잘생겼, 아, 계속 잘생겼대, 남자한테.
아니, 남자 좋아해요?
아, 아니, 진짜.
남자 좋아하세요?
이거 왜 심장이 뛰지?
아,
아, 왜 그래?
아, 모르겠어.
아니,
야, 이거
어,
아, 우리 버드나무 76 형님께서 또 만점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 오랜만이에요. 예. 아, 왜 남자한테 심장이 뛰어?
그러니까요. 눈도 너무 예뻐요.
아, 눈, 아, 뭐야. 눈이 예쁘다니.
아니, 왜 그래?
아, 진짜.
야, 너 왜 그래?
아니, 아니, 왜 그래? 왜 그러세요?
나도 누나 유튜브 한번 보여줘가지고, 나 얼굴 빨개졌어?
얘 원래 이런 애가 아니거든요. 아니,
빨개질라 그래.
어?
너무 당황스럽다.
아, 진짜?
어.
나, 왜 그러지?
아니, 오빠, 거기 앉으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갑자기, 그러니까,
잠깐만.
아, 왜?
이쪽으로 와야 될 것 같아.
진짜로?
이게 완판됐다가 지금 오빠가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예, 선물.
Revamp라고.
와, 어?
Revamp.
Revamp?
내가 입은 거, 얘가 입은 거.
디자이너로 활동 중이에요?
예.
요즘에? 와, 예쁘다.
Revamp.
와,
여기 이게 좀 특이해, 요런 게. 좀 세.
판매가가 얼만데?
11만 원?
와, 굉장히 비싼데? 이거 선물로 받는 거예요, 제가?
어.
예, 아, 형이 입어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아, 나 입고 방송해야겠다, 봄에.
아, 예.
진짜로.
이게 영웅재중이 입으셔서 완판 쳤어.
아,
진짜로?
어.
네. 일본 분들이 많이 샀어요, 이거.
와, 지금 그러면은 지금 갖고 싶어도 가질 수가 없네?
예.
완판 돼가지고 앵콜 주문.
와, 교복 되겠네, 저 옷. 잘 기억해라. 이제 맨날 입는다. 봄에 나 이것만 입고 다닐 수도 있어. 옷이 별로 없어갖고.
아, 진짜요?
<laughs> 진짜 오빠 왜 그래?
야,
안 그러는데.
어?
그리고 인스타에 인증샷.
제가 선물 드려서 손 한번 잡아주시면 안 돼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
왜 그래? 어머.
안 진짜로 나 형, 긴장된 거 처음이야. 눈도 못 맞추겠어.
야, 지금 방송?
뭐야, 왜 그래?
아, 왜 그래?
연예인들도 많이 봤을 텐데.
아니, 아니야.
이상해.
왜 그러지?
너 얼굴 빨개질라 그래.
왜 그러십니까? <laughs> 잠깐만.
모르겠어.
아니,
왜 그래? 오빠 이거 꺼봐, 잠깐만. 이런 거 처음 봤어.
음,
시청자들은 재밌어요, 이런 거를.
아, 진짜요?
량하 씨 친하게 지내요.
아, 예.
진짜로. 몇 살이세요, 올해?
진짜요? 자, 이게 붙어서 앉아도 돼요, 그러면은?
아니, 그럼요.
네.
아니, 근데 몇 살이세요?
나 이거 뽑을 뻔했어. 나 진짜 뽑을 뻔했어!
아, 왜?
얘 안 그러는 앤데.
그러니까, 아, 그래요?
나도 진짜 좀, 아, 진짜 부끄러워. 눈 쳐다보니까요.
뭐야?
나 소름 돋.
<laughs>
아, 어, 대박.
오빠 내가 같이 유튜브를 하잖아. 근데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아, 진짜?
어.
너 뭐, 너무 친해서 그런 거 아니야? 나는 이제 처음 만났고.
너 왜 그래?
아니, 나 누나 이렇게 눈을 쳐다볼 수 있겠는데 형 눈을 못 쳐다보겠어, 진짜.
아니, 나 왜 그래?
미션 터졌다.
하지 마.
어떡하냐?
진짜.
미션이 터졌어.
싫어.
예.
나 진짜 하지 마.
미션이 터졌어.
왜?
우리 대구아재 아재님께서 이게 33,300개가 이게 의미가 입술 모양이라서
네.
예.
응.
남자끼리 뽀뽀해야 되는 입술, 뭐, 입, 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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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래.
도전!
괜찮아, 괜찮아? 여기 남자끼리.
난 오빠 왜 그래? 오빠까지.
아니, 여기 미션이 터져갖고.
아, 진짜?
이게 그러면은 량하 씨가 원래 올 거죠?
아니, 저한테 해주세요.
아, 내가 해줘.
예.
내 입술을 느끼고 싶어. <laughs>
오빠 왜 그래? 아, 나 진짜 하지 마.
아, 왜? 나 좋은데.
아니, 아니. 아, 땀나네. 자, 일단 우리 대구 아재 형님의 그 미션을 한번 해야 되니까. 자.
뭐 하는 거야, 지금?
잘 보냈다.
나 좋은데.
아, 싫어!
안 다쳐.
아, 진짜!
안 다쳐. 안 다쳐.
아, 입에다 하려고 그랬어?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빵 터졌어.
한번 느껴보고 싶어.
아,
하지 마, 입에다가 해.
아, 잘 피했.
남자끼리.
전멸로 피했다.
오빠도 눈물 나고.
아, 나 눈물 났어 지금.
아, 눈물 나요.
아, 진짜 눈물 났어.
아, 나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진짜 눈물 났어.
아, 진짜?
아니, 입에다 하는 게 아니라 볼에다 그랬잖아.
그냥 뽀뽀하라 했잖아.
아니, 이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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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볼에다가.
어?
아, 자,
볼에다가.
볼란만 안 적었어.
여기까지 이제 상대각 잡고.
볼에다가 했어. 량하 처음 봤어?
끝나고 저 술 한잔 같이.
아, 그래요, 그래요.
예.
예. 그 뭐지? 아, 약속이 생겼나? 우리 지안이는 함정의 여자 주인공 그 눈빛으로 연기했던. 저는 영화를 일부러 안 봤어요.
<laughs> 왜 말 더듬어, 오빠?
지안이가 <laughs> 민망해할까봐 저는 안 봤어. 왜냐면은 그게 이제 색계 같은 작품성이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저는 봤는데도 별 느낌 없더라고요. 근데 우리 형 보니까 더 긴장되는 거예요.
나도 배드신 한 적이 있거든.
아, 진짜요?
형도 옛날에 예전에 배우였었어 갖고,
아, 진짜 잘생겼어요. 눈 쳐다보고 자꾸 못 쳐다보겠습니다.
그 옛날에
하지 마, 진짜.
그래서 지안이는 지금도 배우 활동하고 있고요.
네.
나이는 이제 비밀, 여자 배우 뭐 다 알겠지만 검색하면 다 나오지만 비밀이고, 저랑은 이제 14년 전에 그 같은 소속사였었어요.
왜요? 음,
음,
예전에 MBC 프로덕션에서 같이 있다가 G1 ENT라는 회사에서 같이 연기 수업 배우면서 정말 같이 힘듦도 같이 하고 고민 있으면 서로 상담하고 서로 그러니까 회식이 있으면 제가 또 술을 많이 못 먹으니까 옛날부터
맞아. 음, 음.
음.
그러면은 지안이가 흑기사를 해줘. 흑장미.
누나 술 못 먹었다며.
나 술을 못 먹었어. 못 먹는데도 마신 거야.
못 먹는데도
아,
오빠가 더 심하니까.
내가 심하니까 유진이가 흑장미를 해주고.
음. 나도 못 먹는데.
오늘 계산 제가 해줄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다리 운동했나봐요.
왜 그래, 진짜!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자, 여기는 이제 지안, 량하가 둘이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같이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처음.
예, 이름은 햇살TV.
네.
햇살TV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한 번씩 구독해 주시고 또 이제 한 번씩 들어가서 영상 봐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예, 햇살TV. 근데 갑자기 둘이서 하게 된 이유는 뭐야?
네.
교회 같이 다니는데,
아, 교회를 같이 다녀.
네.
그래서 내가 놀란 거야. 얘가 오늘 이런 행동을 해가지고, 뭐지? 우리 햇살TV 구독자님들이 보면은 놀랄 것 같은 느낌?
어, 안 보시겠지.
와.
근데 그러면 이제 교회에서 만나서.
네, 그래서 이제 둘 다 이제 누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애기들을 너무 이렇게 좋아하다 보니까는, 예, 그러다 보니까는 같이서 이제 또 이렇게 케미가 이렇게 성격도 잘 맞고
아, 아기를 좋아해.
맞아.
이래가지고 그래서 뭐 사람들이 많이 옆에서 추천해줬어요. 한번 둘이 유튜브를 해보는 게 어떠냐 이래서 시작을 했죠.
콘텐츠는?
아,
컨셉은?
우리는 그냥
어,
음, 음, 음,
이제 삶에 지치고 각박한 세상에서 이제 우리 유튜브를 보고 조금이나마 힐링이 될 수 있는 그런
그러면은 그 유튜브의 목표는 뭐야? 어느 정도 크고 싶고, 유튜브로 인해서 무엇을 하고 싶고,
목표? 그, 우리, 솔직히 나는 그냥 내가 정말 힘이 났던 게 SNS의 메시지가 정말 지쳤었는데 나의 연기를 보고 힐링이 된다고 했던 그 메시지가 잊혀지지가 않아.
어, 음, 음, 음.
그래서,
언제적 메시지야?
얼마 안 됐어.
아, 얼마 안 됐지? 아, 이제 그치.
OCN에서 뭐 영화를 보고 이렇게. 근데
아, 그치. 14년 전에 너의 연기를 보고 그럴 순 없지. <laughs> 그때는, 뉴하트 찍으면서, <laughs> 아, 말하면 안 되나?
그만! 닥쳐라! 하는 마음에서
아, 힐링하고 힐링,
<laughs> 아니 누나 말 별로 안 들려서.
왜?
싸늘하다.
왜 이래?
지금 저는
가슴에 비수가
예.
이제 이 량현이랑 이제 어릴 때 나와서 이 활동했던 거는 어린 사람들한테 이제 추억을 남겨주고 저희가 이제 제가
날아와 꽂힌다.
음,
JYP 1호 가수로 나왔거든요.
JYP.
이제 진영 형이 저희 캐스팅하면서 그래서 이제 그건 그때 추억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저희도 커서 이제 나오는 모습들을 최대한 공개를 안 했던 게
음,
커서는 이제 우리가 또 따로 이제 다른 모습도 보여주자 또 량현량하가 아니라 이제 또 서로 각자 뭘 하는지 보여주자 하다가 저 같은 경우는 좀 도전하는 거를 좋아해서 이제 뭐 이런 로고 디자인부터 제가 옷 다 디자인을 하면서 뭐 여러 그렇게 하다가 이제 누나랑도 이제 누나가 예서 뭐 유튜브를 나 말 떨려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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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몰라.
왜? <laughs>
<laughs>
너무 잘 들어주니까 형이.
왜? 어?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했고, 음,
예. 예, 그 저는 이제 만약에 유튜브 하면서 또 어떤 게 좀 당연히 뭐 수익이 모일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누나랑 같이 그런 걸 가지고 예, 그런 봉사활동을 좀 누나도 우리
음, 불우이웃돕기? 아,
어,
그거를 많이 하고 싶어서
지금 지안이는 아직 그거 하고 있어? 북한에 보내지는, 아직도 하고 있어?
라디오 방송?
매주?
아니, 2주에 한 번.
2주에 한 번?
음, 음.
나 얼마 전에 북한 탈북민 형님 만나갖고 그분
아,
오,
5시간 인터뷰했나? 어, 일본에서 지나가다가
어떻게 만났어, 오빠?
어,
갑자기 민성 씨 이렇게 말을 걸더라고.
어,
그래갖고 그분하고 얘기를 듣는데 그 북한의 그 참상?
응?
북한의 그 어마어마한 그 실상,
어,
어, 맞아, 맞아.
정말 슬픈 이야기 막 인육도 먹고 막 이런 이야기들 다 들었어.
음,
어,
음,
너도 다 많이 들었을 거 아니야.
그치.
그치?
많이, 많이 들었지.
못 들을 것 같은데 누나?
그래갖고 그 지금 지안이는 그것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 정말.
그 뭐지? 제목이?
배우 지안과 함께하는 음악여행.
그게 이제 북한에 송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북한 사람들이 몰래 이불 안에서 듣는, 이불 안에서 몰래 숨어서 듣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요.
몰래 입을, 몰래 숨어서.
2주에 한 번씩 녹음을 하지.
맞아.
그리고 매주 방송이 돼.
매주인데 2주에 한 번씩, 한 번은 똑같은 방송.
그리고 그게 방송이 되는데 지안이는 그것도 no pay. 말해도 되나?
그런 거 말해도 돼? 나 봉사한다고?
응.
아, 나 원래 그런 거 잘 알아.
아, 내가 얘기하는 게 괜찮아. 네 입으로 얘기하면 좀 그런데.
당연하죠. 오빠는 얼굴이 나랑 남매냐고 막 그랬어요. 너무 닮았다는 얘기 많이
아, 그런 말 많이 들었고.
부럽다.
들어가지고. 왜, <laughs> 왜 그래, 진짜!
그리고
아, 나는 맨날 쌍둥이니까 맨날 그런 소리 듣고 다니니까 내가 아니 그냥 잘 어울려서.
너 진짜 남자 좋아하는 거 아니지?
아니야.
솔직히 얘기해.
아니야, 진짜. 아, 근데 웬만한 연예인 그 사람들보다 진짜 잘생겼어.
오늘,
이쁘게 생겼어요, 형.
아, 그래요?
예. 피부도 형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어우, 전 42.
아, 진짜요?
예,
진짜 동안이다.
42.
왜 그래?
피부가 되게 관리를 받아요?
아니, 뭐 별,
왜냐면 누나도 피부가 좋으니까 둘이 남매라는 거는 뭐, 진짜 부러워.
<laughs> 좀 닭살 돋지 않아, 지금?
어? 뭐, 난 프로니까.
아, 아니, 왜?
<laughs>
주인공, 중국에 이제 주인공 캐스팅이 됐는데, 오빠가 <laughs> 안 한다고. 그때 왜 안 한다고 했어, 오빠?
아, 그냥 그때는 추자연이, 자연이가 뜨기 전이었어. 그래서 중국 시장이 무서웠어. 응, 음악도 하고 있었고, 내가.
중국 쪽에 캐스팅이 됐는데, 오빠가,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다들 제정신이 <laughs> 아니라고.
장난꾸러기시네요. 라고.
누가?
량하.
제가요?
어.
왜요?
맞아.
어떻게 한번 해도 되나?
아, <laughs> 잠깐만.
아, 진짜 안 되겠다. 내 진짜 못하겠다. 나 그만하자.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아, 나 진짜 못하겠다, 진짜.
뭐야, 몰래카메라였네?
아, 어떻게 할 수 없다.
아니, 아무리 하려고 안 돼, 그게.
진짜 안 돼.
<laughs> 진짜 안 돼.
아,
아.
야.
되게 어설퍼요, 우리.
아.
아, 역시 몰래카메라였어.
아니, 오빠, 저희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초짜가 우리 초짜야, 초짜.
저희 카메라.
아, 뭐야?
아, 저희 이렇게 찍고 있었어요, 저희도. 아우.
아, 진짜 힘드네요, 몰카가.
아, 나는, 와.
아. 차피님, 저희 이제 아까 썸네일은 형이랑 저 입 마주칠 뻔한 걸로 해주세요.
아,
<laughs> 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왜?
아, 나는 진짜 90%가 남자 팬이니까, 아, 역시 여기서도 죽질 않는구나, 이렇게. 아, 오늘 뭐, 약간 섭섭해.
네.
약간 섭섭해.
여기 옷이 되게 고급스럽고
깃이 살아있네, 살아있어. 오빠한테 잘 어울린다.
음.
내가 코트핏이 좋아.
그니까.
<laughs> 이것도 몰카 아니지?
아,
우리 웨딩도 같이 찍었잖아.
맞아.
아,
내 유튜브에 있어.
아니, 근데 오빠, 그때 나는 이런 방송 모르고, 오빠가 자꾸 방송만 해가지고 내가 찍지 말라고.
어. 아, 그때는 유튜브를 몰랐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나는 이제 방송을 하는 조건으로 거기에 이제 촬영을 가기로 했는데
전혀 아무것도. 나랑 입장이 달랐던 거예요. 그래서
그만 찍으라고 <laughs> 그만 찍으라고.
아.
둘이 싸웠어.
그래서 난 안 그래도 한국에서 계속 얘기하더라고요. 형 만나면 너무 미안한 게 많은 오빠, 뭐 고맙다고.
맞아.
아.
미안하게 그때는 몰랐어요, 진짜.
예.
그래갖고 그때 이제 방제에다 어그로로 민성 지안 결혼 뭐 이렇게 했는데
어. 응.
음.
그게 실시간 그러니까 뭐랄까 연관 검색어로 뜨니까 지안이가
음, 맞아.
아,
울었어. 아, 형 오빠 그렇게 싫었어? 어? 아니 지금은
근데 너무 미안해, 생각하면은.
어,
이제 개인 방송을 이해를 하는데
맞아요.
근데 그때는 모르니까. 아예 몰라.
그때는 아예 그게 2년 전인가?
아니, 더 오래됐을 거, 오빠?
2년 전이야, 2년 전.
3년 전 아니야?
2, 3년 전인데. 뭐야 이거?
이거?
어.
동영상?
아 진짜? 부끄럽다.
뭐 하는데, 오빠?
나 지금?
꽃미남. 꽃미남.
나 지금 이거 방송 세팅하고 있어. 그 지안이는 지금 남자친구는?
없잖아요, 오빠.
왜 이렇게 안 생겨? 진짜 안 생겨.
예, 안 사귀더라고요. 누나가, 예,
어.
어, 철벽녀예요, 철벽녀.
예.
대시하는 남자들은 많지.
많죠, 오빠.
음. 나는 지안이 연애 얘기도 알아. <clears throat> 옛날에 대학교, 너 대학교 다닐 때.
<laughs> 나 지금 입술 떴다.
어,
<laughs> 누나 입술 떴다.
어? 아니 옛날 얘기인데 뭐.
아, 나 오빠의 연애 얘기해도 돼?
아니 아니.
<laughs> 누구, 누군지 얘기해도 돼?
아니 아니.
어? 오빠 어떤 연예인이랑 만났다는 거 얘기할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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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없나?
저 그거 봤어요. 형 방송 중에 그 해변가에서 갑자기 새우깡 여기 있는 거 먹으라고.
어떤 거? 어떤 거? 아 역시 남자네. 여자 좋아하네. 100% 여자 좋아하네.
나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 여자 좋아하네 100%.
어, 어,
그 영상 봤으면은 여자 좋아하는 거야.
아, 진짜? 아, 정말?
아,
아, 썸네일이 딱 보기 좋더라고요.
지루해?
아, 그 승과자,
나 좀만 참아.
아, 근데 진짜 그거 진짜 갑자기 이렇게 시킨 거예요.
승과자. 아 갑자기 갑자기.
그 친구들이요?
예.
근데 내가 궁금했던 게 그 친구들이랑 그 여자애들도 헌팅하는 사이였어요.
맞아 맞아.
대박이다. 그거 보고 제가 자유분방하다고.
근, 아 근데 처음 본 헌팅한 사이인데 그 남자가 여자한테 가슴에 과자 꽂아주면서 먹이라고.
아, 그것도 하란다고 한 거예요, 그렇게?
응.
그래서 좀 짜고 친 줄 알았어, 그거를요.
그러더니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아, 잠깐만. 지안아! 지안아!
왜요?
마이크 꽂고 갔어. 잠깐만.
누나 마이크!
마이크.
この放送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いたします。